오늘의 말씀 시편 51편 1절에서 19절입니다. 하나님, 주님의 한결같은 사랑으로 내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크신 긍휼을 베푸시어 내 반역죄를 없애 주십시오. 내 죄악을 말끔히 씻어 주시고 내 죄를 깨끗이 없애 주십시오. 나의 반역을 내가 잘 알고 있으며 내가 지은 죄가 언제나 나를 고발합니다. 주님께만, 오직 주님께만 나는 죄를 지었습니다. 주님의 눈앞에서 내가 악한 짓을 저질렀으니 주님의 판결은 옳으시며 주님의 심판은 정당합니다. 실로 나는 죄 중에 태어났고 어머니의 태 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습니다. 마음속에 진실을 기뻐하시는 주님, 제 마음 깊은 곳에 주님의 지혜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슬초로 나를 정결케 해주십시오. 내가 깨끗하게 될 것입니다. 나를 씻어주십시오. 내가 눈보다 더 희게 될 것입니다. 기쁨과 즐거움의 소리를 들려주십시오. 주님께서 꺾으신 뼈들도 기뻐하며 춤출 것입니다. 주님의 눈을 내 죄에서 돌리시고 내 모든 죄악을 없애주십시오. 아 하나님, 내 속에 깨끗한 마음을 창조하여 주시고 내 속을 견고한 심령으로 새롭게 하여 주십시오. 주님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며 주님의 성령을 나에게서 거두어 가지 말아 주십시오. 주님께서 베푸시는 구원의 기쁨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내가 지탱할 수 있도록 내게 자발적인 마음을 주십시오. 반역하는 죄인들에게 내가 주님의 길을 가르치게 하여 주십시오. 죄인들이 주님께로 돌아올 것입니다. 하나님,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내가 살인죄를 짓지 않게 지켜주십시오. 내 혀가 주님의 의로우심을 소리 높여 외칠 것입니다. 주님, 내 입술을 열어주십시오. 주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내 입술로 전파하렵니다. 주님은 제물을 반기지 않으시며 내가 번제를 드리더라도 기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물은 찢겨진 심령입니다. 오 하나님, 주님은 찢겨지고 짓밟힌 마음을 멸시하지 않으십니다. 주님의 은혜로 시온을 잘 돌보아 주시고 예루살렘 성벽을 견고히 세워주십시오. 그때에 주님은 올바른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제물을 기쁨으로 받으실 것이니 그때의 사람들이 주님의 제단 위에 숫송아지를 드릴 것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이 뭐 그렇게 어렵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법정에 설 때의 기본적인 태도는 가능한 내 잘못이 아니라고 인정하지 않고 버티는 것입니다. 특별히 무죄 추정의 원칙, 증거재판주의 등 피고인의 권리를 최대한 보장하는 현대법의 원칙들은 정황상 분명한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이것을 증명할 객관적인 증거가 없으면 유죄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피고인은 비록 자신이 진범이라 할지라도 최대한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 전략을 취합니다. 이런 세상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점점 더 내 잘못입니다 라고 고백하고 책임을 지는 사람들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경에 기록된 많은 이들 중에서도 특별히 자기 잘못을 속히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는 사람으로 보여집니다. 오늘 시편의 서두에 분명히 기록된 것처럼 그는 밧세바를 취하기 위해 우리아를 죽였고 또 여러 죄를 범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다윗이 선지자 나단이 와서 책망했을 때에 나단의 입을 가리기 위해 그를 협박하거나 죽이겠다고 하는 이야기를 하기보다는 즉시 눈물로 회개하며 하나님께 죄를 사해 주시기를 구했습니다. 다윗은 자기가 죄악 중에 출생했고 모친이 죄 중에 자기를 잉태하였다며 근본적인 죄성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중심의 진실함을 원하시는 하나님 앞에 있는 모습을 그대로 고백하면서 우슬초로 정결하게 씻어주시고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성령을 거두지 마시기를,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구합니다. 다윗은 왕입니다. 그것도 이스라엘의 가장 힘있고 인정받는 왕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죄를 즉시 고백하는 것은 그가 하나님을 왕 위에 계신 왕, 모든 이들의 왕으로 여기며 고백했음을 의미합니다. 동시에 자기의 유익과 영달을 생각하기에 앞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세상의 존경과 영광은 잃을지라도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자리, 하나님의 동행이라는 은혜는 절대로 놓치지 않겠다는 간절한 신앙의 고백이 오늘 시편 가운데에 기록된 것입니다. 당신은 무엇을 우선하며 살아오셨습니까? 오늘 세상의 존경과 영광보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더 간절히 사모하는 다윗의 삶을 따르는 결단을 내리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아름다운 찬양과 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